오늘 복음서 말씀을 통하여서 무익한 종이라 고백하는 믿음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부터 오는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본문은 믿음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늘 고민하게 되어지는 것이 바로 이 믿음의 문제이죠. 지금의 내 모습에서 신앙에 대한 열정이 없이 살아가는 그런 모습에 우리는 한숨이 나오기도 하면서 젊은 시절을 회상하면서 그때는 믿음으로 인한 열정도 있었고 참 열심도 있었는데 지금은 먹고 사는 문제 때문에 또 자식을 키운다는 핑계로 신앙에 소홀해진 내 자신이 실망스럽게 느껴질 때가 아마 있으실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이 회복되어서 남들처럼 열심히 신앙생활하고픈 그런 마음이 우리에게 종종 있게 되어지죠. 이처럼 우리는 믿음에 있어서 신앙생활을 열심히 믿음이 있어야 신앙생활을 열심히 할 수 있다, 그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신앙에 열정이 없는 것은 믿음이 없어서, 믿음이 부족해서 그런 생각이 우리에게 있는 것이죠. 그래서 믿음을 다시 회복하고 싶다라는 그런 소망을 갖고 우리가 믿음을 구하게 되어집니다. 그런데 믿음이 있어야 열심과 열정을 가지고 신앙생활을 할 수 있다, 이런 생각은 믿음에 대한 크나큰 오해입니다. 그것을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을 통하여서 믿음은 우리에게 어떤 모습으로 증거되어야 하는가, 그것을 다시금 우리가 깨닫는 그런 시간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5절을 보시면 제자들이 예수님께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소서라고 간구를 합니다. 지금의 믿음보다 더 큰 믿음을 주시기를 제자들이 예수님에게 요청을 하고 있습니다. 이 제자들이 예수님께 믿음을 더해달라고 요청하게 된 이유는 용서하라는 말씀을 들은 제자들의 반응이죠. 4절을 보시면 만일 하루에 7번이라도 내게 죄를 짓고 7번 내게 돌아와 내가 회개하노라 하거든 너는 용서하라 하시더라. 제자들은 용서하라는 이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나서 지금보다 더 큰 믿음이 있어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한 것 같습니다. 그 이유가 말이 7번이지, 이 말씀은 형제가 나에게 짓는 모든 죄를 다 용서해 주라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솔직히 우리는 한 번도 용서해 주기가 쉽지 않은 것이 바로 우리의 심정이죠. 그래도 형제니까, 같이 교회를 다니니까 세 번까지 참고 용서할 수가 있다고 합시다. 그런데 끝도 없이 나에게 잘못을 하고 회개했다고 하면서 용서를 빌면 여러분들은 용서해 주실 수가 있겠습니까? 솔직히 저는 화가 날 것 같습니다. 나를 무시하고 우습게 보는 것 같아서 화가 나서 용서해주고 싶은 그런 마음도 다 사라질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은 그렇지 않습니까? 제자들도 자신들이 용서할 수 없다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런데 용서해 줄 수 있다면, 형제를 끊임없이 용서해 줄 수 있다면 예수님의 제자로서 예수님께 칭찬을 받을 것이고 사람들에게는 믿음이 좋은 사람으로 또한 사랑과 자비가 충만한 사람으로 존경을 받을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제자들은 그 예수님의 말씀대로 형제를 용서해 줄 수 있는 그런 마음을 갖기 위해서 믿음을 더해달라 요청을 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제자들은 믿음을 용서를 실천할 수 있는 능력으로 생각을 했던 것입니다. 믿음을 예수님의 말씀을 지킬 수 있는 능력으로 여겼더라는 것입니다. 오늘날 믿음을 예수님의 말씀을 지킬 수 있는 능력으로 이해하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믿음만 있으면 원수도 사랑할 수가 있고 무조건 용서할 수가 있을 것 같고 예수님의 말씀을 다 지키면서 살아갈 수 있다, 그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믿음이 좋으면 못 고칠 병도 없고 못할 일도 없고 한마디로 믿음을 슈퍼맨이 될 수 있는 그런 도구로 많은 사람들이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믿음을 그렇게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사람들이 큰 믿음을 달라고 구하게 되어지는 것이죠. 우리들도 신앙적으로 열심히 있고 좋은 일들을 많이 하는 사람들을 보면 와, 저 사람은 믿음이 좋은 사람이다, 자연스럽게 그런 말을 하게 되고 그 사람의 믿음을 우리는 칭찬을 하게 됩니다. 그에 비해서 별로 하는 일이 없이 교회에 왔다 갔다 하는 사람은 믿음이 작다, 믿음이 없다, 그렇게 우리는 생각을 하죠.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이 믿음을 더해달라 그렇게 구하는 것은 믿음이 있으면 신앙에 열심이 있고 열정이 있어서 무엇이든지 열심히 할 수가 있을 것 같고 또한 그로 인해서 믿음이 좋은 자로 인정받고 싶어서 믿음을 더해달라 그렇게 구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런데 열심히 신앙생활을 하면서 봉사와 섬기는 사람은 믿음이 좋은 사람이고, 아무런 일도 안 하는 자, 교회만 왔다 갔다 하는 자들은 믿음이 없는 자다, 믿음이 작은 자다, 이런 생각이 바로 믿음에 대한 크나큰 오해입니다. 그래서 제자들이 믿음을 더하소서 이런 요구에 예수님은 겨자씨 한 알만한 믿음에 대해서 말씀을 하시죠. 6절을 보시면 너희에게 겨자씨 한 알만한 믿음이 있었더라면 이 뽕나무더러 뿌리가 뽑혀 바다에 심기어라 하였을 것이요 그것이 너희에게 순종하였으리라. 이 예수님의 말씀을 근거로 한다면 겨자씨 한 알만한 믿음만 있어도 뽕나무를 명하여 바다에 심을 수가 있다라고 하십니다. 그렇다면 뽕나무를 명해서 바다에 심지를 못한다면 그것은 겨자씨 한 알만한 믿음도 없다라는 말이 되어지는 것이죠. 겨자씨, 가장 작은 것을 의미합니다. 가장 작은 겨자씨만큼의 믿음도 없다라는 것은 믿음이 아예 없다라는 말이죠. 그렇다면 여러분들에게 묻겠습니다. 여러분들은 뽕나무를 명해서 바다에 심을 수 있는 겨자씨 한 알만한 믿음이 여러분들에게 있으십니까? 여러분들은 믿음이 있다고 자부하시는 분들 아닙니까? 저도 여러분들에게 믿음이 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뽕나무를 명해서 바다에 심을 수 있어야 합니다. 하실 수 있는 분 계십니까? 그렇게 못하신다면 여러분들은 믿음이 없는 자입니다. 졸지에 믿음이 없는 자가 되셨습니다. 내가 믿음이 없구나, 그렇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왜냐하면 그 누구도 믿음이 있는 자라고 할지라도 그런 기적을 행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분명히 믿음을 우리에게 선물로 주셨습니다. 우리는 분명히 하나님께 믿음을 받은 자들입니다. 하지만 그 누구도 뽕나무를 명해서 바다에 심지를 못합니다. 그런 기적을 행한 사람도 없고 그런 기적을 행하지도 못합니다. 따라서 겨자씨 한 알만한 믿음이 있었더라면 이 뽕나무더러 뿌리가 뽑혀 바다에 심겨라 하였을 것이요. 이 말씀은 하나님은 자기 백성에게 믿음을 선물로 주셨지만 능력을 행하는 믿음으로 주신 적이 없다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말씀은 뽕나무를 명해서 바다에 심는 그런 능력의 믿음이 아니라는 말씀이죠. 즉, 하나님께 큰 믿음을 받으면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다, 능력을 행할 수 있다, 그렇게 생각하는 자체가 믿음에 대한 잘못된 오해라는 말씀입니다. 땅에 단단히 뿌리 박고 있는 그 뽕나무가 바다에 심겨라 나눔은 그 말에 순종하여서 바다로 옮겨져 심겨진다는 것은 상상도 할 수 없는 놀라운 기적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 같은 놀라운 기적의 능력을 겨자씨 한 알만한 믿음으로도 할 수 있다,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믿음을 하나님의 말씀을 실천할 수 있는 그런 능력으로 우리가 이해하게 된다면, 신앙생활을 열심히 할 수 있는 그런 능력으로 우리가 이해하게 된다면 우리들은 겨자씨 한 알만한 믿음도 없는 사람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뽕나무를 명하여 바다에 심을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우리에게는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병을 고치고 귀신을 쫓아내는 것을 믿음의 능력으로 바라보고 있다면, 믿음이 그러한 능력을 행하는 것이라면 병을 고치고 귀신을 쫓아낸다고 하는 그런 사람들은 뽕나무를 명해서 바다에 심기는 그런 능력을 행할 수가 있어야 합니다. 하지만 그 누구도 그런 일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에게 믿음을, 우리가 할 수 없는 것을 할 수 있는 능력을 주시기 위해서 주신 그런 믿음이 아니라는 것을 여러분들은 아셔야 합니다. 믿음이 주님의 말씀을 실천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한 그런 능력이라면, 믿음이 있다고 하는 우리들은 형제가 나에게 수없이 죄를 짓는다고 할지라도 우리는 용서해 줄 수 있어야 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한두 번은 용서해 줄 수 있겠지만 계속 짓는 죄를 우리는 용서해 준다라는 거 우리에게는 불가능한 일입니다. 오직 예수님에게만 가능한 일이죠. 예수님은 우리가 어떤 죄를 짓는다고 할지라도 회개하고 나올 때 단 한 번도 외면치 않으시고 용서하시는 분으로 우리에게 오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매일같이 죄악된 모습으로 살아가지만 예수님의 그 용서로 인해서 죄 없는 자로 여김받으며 그런 은총을 누리며 살아가고 있는 자들이 바로 저와 여러분들입니다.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의 죄를 보게 하시고 그 죄를 회개하는 마음을 주셔서 예수님의 용서를 구하는 자로, 예수님의 그 용서의 은혜를 의지하는 자로 살아가게 하는 것, 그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그래서 믿음은 큰 일을 하거나 능력을 행하거나 말씀을 실천해서 내 자신이 돋보이고 인정받는 그런 것과는 전혀 무관한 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주신 믿음은 우리에게 열심을 갖고 믿음의 일을 행하게 하는 그런 능력의 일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그런 믿음이 아니라는 것을 여러분들은 아셔야 합니다. 하나님이 선물로 주신 믿음은 우리의 생명과 연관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믿음에는 능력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능력은 우리의 기대와는 전혀 다른 모습으로 보여지게 됩니다. 예수님은 그것을 종과 주인의 관계를 통하여서 다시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종이 양을 치고 밭에서 종일 일을 하고 돌아오면 수고했다고 하면서 밥을 먹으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주인이 먹고 마실 것을 준비하게 하고 주인이 먹고 마실 동안에 수중 놀게 한 후에 종에게 먹고 마시게 합니다. 그렇다고 종이 주인이 시킨 대로 다 했다고 해서 주인이 종에게 감사하지도 않습니다. 아무리 종이라고 해도 하루 종일 양을 치고 밭에서 일하고 수고하고 돌아왔으면 얼마나 배가 고프겠느냐, 수고했으니 밥부터 먹어라, 그렇게 말하는 것이 당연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주인은 종에게 전혀 그런 배려를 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주인은 계속 종에게 수중을 들게 합니다. 물론 그 당시에 종은 주인의 소유였습니다. 그래서 종은 아무리 많은 일을 했다고 할지라도 주인에게서 그 대가를 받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렇다고 할지라도 하루 종일 수고했는데 수고했다라는 말 한마디 해줄 수 있는 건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종의 입장이라면 주인에 대해서 좋은 감정을 가질 수가 없죠. 매일같이 고생하는데 수고했다라는 말도 없이 계속 일만 시키고 부려먹는 그런 주인이 좋게 다가올 리가 없습니다. 불평과 불만이 가득 쌓이게 될 뿐이죠. 그런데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이 이와 같이 너희도 명령받은 것을 다 행한 후에 이르기를 우리는 무익한 종이라 우리가 하여야 할 일을 한 것뿐이라 할지니라. 주인이 시키는 대로 종일 일하고 수고했다는 말을 듣지도 못했는데 불평 한마디 안 하고 오히려 주인에게 나는 무익한 종입니다. 내가 할 일을 했을 뿐입니다. 이런 모습이 참된 종이라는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이 무익한 종이라는 것은 나는 쓸모가 없고 보잘것도 없다라는 뜻입니다. 주인이 시키는 대로 열심히 일을 잘했습니다. 일을 열심히 잘하면서 나는 쓸모가 없고 보잘것없는 자입니다. 그렇게 자기를 칭하는 것이 종으로서 당연하다, 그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아무리 종이라고 하지만 종의 입장은 조금도 배려하지 않고 있는 그런 말씀이죠. 우리는 이 말씀을 보면 이런 생각 안 드십니까? 그럼 종은 종이라는 이유로 고생만 하고 인정도 못 받아야 하는 것입니까? 비록 종이라고 해도 수고한 것에 대해서는 수고했다라는 말 한마디 해줄 수 있는 것 아닙니까? 이런 반발이 생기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열심히 일하고 수고했다면 그에 대한 보상이 있어야 하지 않겠느냐, 그런 생각이 우리에게 있다라는 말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이 종의 이야기를 통하여서 믿음에 대한 보상을 바라는 그런 우리의 마음이 잘못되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드러내고자 하시는 것이죠. 이 믿음에 대해서 우리가 늘 포기하지 못하는 것이 바로 이 보상 심리입니다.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면 하나님께서 나에게 복을 주실 것이다. 그 보상 심리, 우리는 이것을 절대로 포기를 못합니다. 남보다 내가 더 열심히 신앙생활을 했는데 똑같이 대우를 받는다? 이걸 우리는 인정하지를 못합니다. 하나님께 공평한 하나님이 아니다, 그렇게 생각하죠. 제자들이 예수님께 믿음을 더해달라는 것도 큰 믿음으로 인해서 형제를 용서할 수 있는 그런 마음을, 그런 하나님의 말씀을 실천할 수 있다면 예수님께 제자로 인정받을 수 있을 것이고, 또한 사람들로부터 믿음이 좋은 사람으로 존경을 받을 수 있다라는 그런 생각을 갖고 있었던 것입니다. 보상을 바라고 있었던 것이죠. 이런 보상 심리를 이용하고 있는 것이 바로 오늘날 교회의 모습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열심히 수고한 사람들에게는 하나님께서 30배, 60배, 100배의 결실을 맺는 복을 주실 것이다. 천국에서는 상급이 클 것이다. 그런 말을 하죠. 사람은 본성적으로 타인에게 자신이 한 일로 인해서 인정받고 싶고 높임을 받고 싶은 그런 욕망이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한 일을 누가 알아봐 주지 않으면, 누가 인정해 주지 않으면 섭섭하고, 그런 마음을 갖게 되는 것이 바로 우리의 모습이죠. 인정을 받고 높임을 받음으로 인해서 자기가 한 일에 대한 보람을 느끼는 게 바로 인간입니다. 그래서 교회가 많이 수고한 사람을 믿음이 좋은 사람으로 높이고 칭찬하면서 천국에서 상급이 크다 그렇게 말을 하는 것도 그 보상 심리를 이용하여서 더욱 교회 일에 충성하도록 만들기 위해서이죠. 그리고 자신이 열심히 하면 그런 나를 하나님께서 도와주셔서 내가 하는 일을 잘 되도록 하나님은 도와주실 것이고 내 가정도 하나님께서 지켜주실 것이다. 그런 보상, 그런 기대를 우리는 갖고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종일 수고하고 주인으로부터 아무 보상을 받지 못했음에도 불구하고 자기를 무익한 종으로 여기는 자를 참된 종의 모습으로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종으로서 수고하는 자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수고했으면서도 자기가 수고한 것을 생각하지 않고 그저 자신을 무익한 종으로 바라보는 것, 이것이 바로 믿음이다, 이 말씀입니다. 오해하지 말아야 하는 것은 교회에서 수고하고 봉사하는 손길에 대해서 칭찬도 하지 말고 감사도 하지 말라, 이런 말이 아닙니다. 우리 교회를 보아도 힘든 일을 불평 없이 헌신하고 봉사하는 분들 너무나 많이 계십니다. 그런 수고에 대해서 우리는 감사하는 마음을 갖고 고마워하는 마음을 갖는 것 당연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것은 내가 어떤 수고와 봉사를 한다고 할지라도 그 누구로부터 인정받고 높임을 받고자 하는 그런 마음에 대해서는 우리가 경계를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내가 이만큼 했으니까 하나님이 나에게 이런 복을 주시겠지, 그런 마음을 경계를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내가 무엇을 했든지 간에 하나님의 종으로서 내가 마땅히 해야 할 일, 이 종은 주인에게 아무런 불평이 없습니다. 우리가 볼 때에는 종에게 잘해주는 것도 없이 부려먹기만 하는 것 같은데 종은 주인을 그렇게 생각하지를 않고 있습니다. 할 일을 했을 뿐입니다. 그러면서 다른 보상을 바라지를 않고 있습니다. 보상을 바라지 않는다라는 것은 주인에게 입은 은혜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주님께 받은 은혜가 무엇인지를 알게 된다면 절대로 내가 한 일에 대한 보상을 우리는 바랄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 보상을 바란다는 것, 이것은 바로 주님께 받은 은혜를 무시하고 있다는 증거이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어떤 존재입니까?
우리는 죄로 인해서 어둠에 갇혀서 다시는 빛을 볼 수 없는 그런 처지에 있던 사람들입니다. 어둠에 갇혀서 빠져나올 수 없던 자들이 바로 저와 여러분들이었습니다. 그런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죄의 사슬을 끊으시고 어둠에서 해방시켜 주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불러주시지 않았다면 내가 어떻게 되었을까? 그걸 한번 여러분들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나를 불러주시지 않았다면 내가 어떻게 되었을까? 어둠에 갇히고 영원한 고통에서 헤어나올 수 없는 것이 바로 우리의 처지였음을 우리가 안다면, 그런 우리를 하나님의 종으로 부르셔서 삼아주셨다라는 그 은혜를 우리가 알고 있다면 우리의 마음은 그 어둠에서 해방시켜 주신 그 주님의 은혜로 가득 채워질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런 놀라운 은혜를 입은 자로서 살아간다면 내가 이렇게까지 수고했는데 수고했다라는 말 한마디 하지 않습니까? 이런 말이 나올 수가 없는 것입니다. 내가 한 일에 대한 보상을 바랄 수가 없는 것이죠. 주인에게 갚을 수 없는 은혜를 입었기 때문에 주인이 무슨 일을 시킨다고 할지라도 할 일을 했을 뿐입니다. 그런 고백만 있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 주인의 은혜를 아는 것, 그게 바로 믿음입니다. 그런데 내가 이만큼 수고했는데 왜 보상이 없습니까? 이런 마음이 있다면 그 사람은 주인의 자기에게 베푼 그 은혜를 무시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죄를 용서해 주시고 부름받게 된 그 은총의 세계가 어떤 세계인지를 오늘 말씀을 통해서 가르쳐주고 있는 것이죠. 이 은총의 세계에서는 자기가 한 일을 가지고 비교하거나 자랑하는 것이 있을 수가 없고 보상을 위해서 일하는 것이 있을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자의 모습이라는 것이죠. 그런데 제자들은 믿음을 자신의 존재를 인정받고 높임받는 그런 도구로 여겼을 뿐입니다. 믿음을 빙자해서 자신의 능력과 행함을 보여줌으로 인해서 높임받기를 원했습니다. 하지만 믿음은 하나님의 능력이 나의 죄를 용서하시고 용서의 세계로 인도하셨음을 아는 것, 이게 바로 믿음입니다. 이러한 믿음이 우리를 무익한 종의 자세로 하나님께 나아가게 만들죠. 이게 바로 믿음의 능력입니다.
따라서 믿음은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능력을 믿는 것이 믿음이지 내가 능력을 갖게 되는 것이 믿음이 아니라는 걸 여러분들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믿음으로 내가 능력을 행할 수가 있다고 우리가 생각하게 되면 자신이 한 일을 통하여서 큰 믿음과 작은 믿음으로 차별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내가 많이 하니까 나는 믿음이 좋은 사람이고 저 사람은 하는 일이 없으니까 믿음이 없는 사람이다. 그렇게 사람을 차별할 수밖에 없고 그것이 바로 작은 자를 실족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런 자는 자신이 무익한 종이라는 것을 잊고 있는 것이고 하나님의 은혜를 무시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죠. 그런 자는 연자맷돌을 그 목에 매어 바다에 던지는 것이 더 낫다고 말씀하실 정도로 아주 무서운 죄로, 무거운 죄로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에게 베풀어진 그 하나님의 은총은 우리가 갚을 수 없을 정도로, 말로 형용할 수 없을 정도로 굉장히 크나큰 은혜입니다. 그 은총이 우리 마음에 새겨져 있다면 우리가 하나님의 종으로 부름받았다라는 그 사실만으로 우리는 감사할 수가 있는 것이고, 그 감사함이 우리 마음에 가득할 때 그 무엇을 해도 감사한 마음으로 자발적으로 모든 일을 감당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발적으로 한다라는 것, 내가 한 일에 대한 보상을 전혀 염두에 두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칭찬과 수고했다라는 말 한마디가 없어도 괜찮은 것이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한 마음으로 한 것이기 때문에 하고 나서 나는 무익한 종입니다, 늘 그런 자리에 머물게 되어지는 것이죠. 그게 바로 믿음입니다. 주님의 은혜를 입은 자라면 우리에게는 봉사와 섬김은 당연히 있어야 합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섬겨주신 그 모습이 우리 모습을 통하여서 증거가 되어져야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크나큰 은혜를 입어서 살아가는 자이기에 무엇을 해도 나는 무익한 종으로 바라보는 것, 그것이 바로 참된 믿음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믿음은 뽕나무를 바다에 심기우는 능력 있는 그런 믿음을 주신 것이 아니라 나의 죄를 용서해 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고 기뻐하면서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고 살아가게 하는 그 믿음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 믿음이 우리를 천국으로 인도한다는 사실을 여러분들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종의 모습이 어떠해야 하는가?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늘 기억하시면서 무익한 종으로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나를 어둠에서 해방시켜서 구원하신 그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감사와 기쁨 속에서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의 믿음이 되어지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모든 지각에 뛰어난 평강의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지켜주실 것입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에게 믿음을 주셔서 우리가 누구인가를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께 나올 때마다 무익한 종이라는 고백이 있는 믿음으로 감사하는 성도들이 되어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에 대한 잘못된 생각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를 바라보지 못하고 늘 내 자신이 한 것을 내세우면서 보상을 바랬던 어리석은 자들이 바로 저희들이었음을 고백합니다. 그런 우리를 붙들어 주셔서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보며 하나님께 감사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가 너무 크기 때문에 나는 무익한 종입니다. 할 일을 했을 뿐입니다. 그런 고백으로 주님께 나아가는 저희들의 믿음이 되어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